안녕하세요, 심술입니다. 오늘은 파워볼 투자를 하면서 가장 많이 흥분하는 순간을 한 10가지 정도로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흥분하기 시작을 하게 되면 금방 사람이 잘못을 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흥분이 결국에는 실수로 이어지게 될 수 있고 더 더 큰 실패로 이어질 수 있어서 매우 위험합니다. 그렇다면 이럴 때는 어떤 주의점을 가지고 가야지만 빠르게 성공해 볼 수 있을까, 아니면 적어도 성공을 하지 못하더라도 실수를 한 번이라도 덜하게 될 수 있을까요? 직접 알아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반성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속정보 모두 정석까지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들어가 볼게요. 일단 파워볼 투자를 하면서 사람이 흥분을 하는 순간은 극적으로 무언가 결과가 치닫게 되었을 때를 의미를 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하는 것보다 예상치 못하게 무언가가 크게 변하는 순간이 온다든지, 아니면 이럴 줄 몰랐는데 이렇게 되는 바람에 크게 놀랐다든지 이런 류의 문제가 쉽게 생길 수 있어서 이런 순간은 잘 인지를 해두고서 대처를 정확하고 명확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제일 필요한 방법은 어떤 게 있을지 흥분하는 순간 부분을 가장 먼저 10가지 정도 알아보고 해결해 볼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파워볼 하시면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얼마만큼 흥분해 보셨나요? 보통 저는 이럴 때 흥분을 참 많이 합니다. 승률이 도저히 어떻게 해도 5회 연속 이상으로 나오지 않을 때, 고정배수로 안정적으로 갔다고 생각했는데 미적이 생각보다 많아서 손해가 수익보다 클 때, 횟수는 얼마 안 남았는데 커버해야만 하는 미적 금액이 너무 클 때, 고수익을 위해서 무언가 강수구를 뒀는데 갑자기 그게 나의 발목을 오히려 잡을 때, 완벽히 예상한 거의 90% 이상의 승률이 구간이었는데 내 예상과는 다르게 픽이 흘러갈 때 정도를 기본적으로 5가지 정도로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는 흥분의 순간의 경우 내가 생각을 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자주 그리고 아주 사소한 일로서 다가오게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만큼 잘 알아보고 접근을 해야만 하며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제대로 해보고 그 부분을 해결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는데요. 아직도 이렇게 실수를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흥분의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면 제일 첫 번째로 일단 뭐가 문제인지부터 빨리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흥분하는 순간 탑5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순간 꼭 한 번 이상은 마주쳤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어려운 순간에 해결할 만한 방법은 어떤 게 있을지 알아보고 싶다면 일단 내가 언제 흥분하는지를 가장 먼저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다음 10번째까지를 추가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다른 이들보다 수익이 많이 나지 않아서 순위가 마음에 안 들 때, 이번 구간은 정말로 자신 있다고 생각했고 한번 겪어본 구간이기도 했었는데 실수를 못 잡았을 때, 여러 번 했던 실수를 또 하고 또 하는 나를 발견했을 때, 금액 조절의 순간에서 찍기식으로 대충 선택했는데 반대편의 픽이 맞았을 때, 수익률이 이번 달에는 좋을 줄 알았는데 지난달보다는 안 좋을 때, 대략적으로 이 정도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10번째까지 보게 된다면 제일 중요하게 여길 만한 것은 당연히 이럴 때 내가 역시나 흥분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잘 게임 마감을 할 수 있을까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도 한 번 이상쯤은 꼭 경험을 해봤을 수 있는 이런 순간들, 정말 어떻게 생각을 하고 케어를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성공적인 게임 마감을 위해서 내 흥분되는 마음을 다스릴 수 없다면 그것이 투자에 있어서 얼마나 위험을 도사리게 하는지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저는 보통 이럴 때의 수익률에 대해서 먼저 보거나 혹은 아니면 차라리 아예 아무것도 보지 않고서 흥분을 조금 가라앉히고 다시 들어가는 편인데요. 순간순간의 케어 방법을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따라서 결론은 내 게임의 결과물이 달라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합리적인 방법 따라 수익을 늘려보시고 최대한 손해율은 줄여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슨이었습니다.